안녕하세요. 바이블텔링꿀링거 루아입니다. 오늘은 이제 야곱 이야기를 총 정리하면서 이제 야곱 이야기 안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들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일단 야곱의 이야기에서 가장 화두가 되는 주제는 복인 것 같아요. 복. 이 야곱이 이 약속된 복을 얻기 위해서 아버지 이삭도 속이고 그리고 형 에서도 속이면서 이 복을 받겠다는 약속, 복을 직접 눈에 보이는 복을 받은 것도 아니고 약속을 받은 거거든요. 이 약속 받은 것 때문에 이제 라반 외삼촌의 집으로 도망갈 수 없게 되었었잖아요. 저희가 이 이제 야곱의 삶을 통해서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일단 이제 야곱의 선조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요셉 이 4대가 되게 중요한 족장인 거잖아요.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그리고 요셉. 이렇게 4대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복을 이어받는 그 계보인 거잖아요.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 거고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이삭이 에서가 아닌 야곱에게 복을 주었고, 야곱이 12 아들들 중에서 요셉에게 그 복을 이어서 준 거예요. 그러면 이 4명의 족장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이제 사람들인데, 그렇다면 이 4명의 사람들의 인생을 우리가 들여다볼 때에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를 살펴봐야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인생을 운영하시는지를 저희가 들여다보면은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인생의 가치관, 어떤 그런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그런 것들을 저희가 캐치해낼 수가 있잖아요. 일단 아브라함을 보면은 자신의 고향을 떠나서 가나안 땅에 온 나그네였어요. 그리고 이삭도 그 아버지 아들로서 나그네로 태어나서 나그네로 이 땅에서 살다가 간 거고요. 야곱도 마찬가지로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다가 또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거기서도 종처럼 살다가 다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잖아요. 그런데 이 요셉도 자신이 태어났던 가나안 땅을 떠나서 17살 때 애굽으로 가게 되거든요. 애굽에서 17세부터 죽을 때까지 이제 애굽 땅에서 이방인으로서 이제 살게 되는데, 일단 아브라함은 이 나그네로 이 가나안 땅에 이주를 해와서 굉장히 나그네로서 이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살게 되었어요. 우물도 빼앗기고요. 우물도 빼앗기고 이게 이삭도 마찬가지로 우물을 빼앗겨요. 우물을 파도 다시 빼앗고 또 옆으로 가서 또 파도 또 빼앗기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나그네로서 이 땅에 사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힘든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야곱도 자신의 외삼촌 라반 집에 가서 20년 동안 살면서 일만 해주고 아무리 재산을 불려줘도 자신의 것을 하나도 얻지 못했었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기 전까지는. 그래서 나그네로서 정말 외지인으로서 여기서 이제 살게 된 거예요. 사위이자 조카였지만 인정을 받지 못하고 야곱의 몫을 주지 않았죠. 요셉도 마찬가지로 종으로 애굽에 팔려가서 보디발 집에서 종으로 섬기다가 감옥에 가선 죄수장으로서 섬겼죠. 총리가 될 때까지 계속해서 낮은 자리에서 자신의 몫을 얻지 못하고 섬기는 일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네 명의 족장들에게 자신의 땅, 안정적인 그런 환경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긴 했지만 계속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외롭고 힘든 상황을 겪게끔 하시거든요. 그런데 이들이 이런 상황 가운데서 공통된 그런 태도는 겸손. 처음부터 겸손하진 않았어요. 이런 야곱과 요셉의 경우에는 야곱도 자신의 힘으로 이 복을 얻으려고 했고요. 요셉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보여주신 자신의 어떤 위치, 특별함을 형들에게 자랑함으로써 어떤 형들의 질투를 초래를 하게 되어서 그런 고난 가운데 나아가게 됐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둘을 그런 상황 가운데 몰아넣으시면서 결국에는 겸손하게 만드셨다는 거죠. 20년의 세월 동안 야곱이 그 고생을 하면서 요셉도 10여 년의 세월 동안 13년이 되는 세월 동안 종살이를 하면서 총리가 되기 전까지 이렇게 낮아지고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서 연단을 시키셨다는 거죠. 결국에는 인정을 받아요. 아브라함도 이방인들에게 너는 보니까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시는 사람인 것 같다 라고 해서 오히려 아브라함에게 찾아와서 평화 조약을 맺자라고 청하를 하고요. 이삭도 똑같은 상황을 겪어요. 보니까 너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 특별한 사람인 것 같은데 우리랑 평화 조약을 맺자라고 이삭에게도 이 땅에 가나안 민족들 와가지고 이렇게 평화 조약을 맺자고 하거든요. 가나안 족속의 사람들은 아니었고 아비멜렉이었죠. 그래서 야곱도 마찬가지로 이 땅으로 돌아왔을 때 세겜에 정착하고 잠시 거주했을 때 전쟁처럼 그 지역 세겜 사람들과 문제가 일어났지만 야곱이 공격을 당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도 오히려 그 가나안 거주민들이 야곱을 두려워하게끔 하나님께서 하시면서 사람들이 야곱을 하나님에게 보호받는 사람이라고 인정을 하게 되고요. 이 라반, 외삼촌 라반도 야곱을 봤을 때 너는 하나님께 복을 받는 사람이다 라고 인정을 했어요. 요셉도 마찬가지로 가나안 땅에 종으로 팔려갔지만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있을 때도 요셉이 그 모든 집안 살림을 맡아서 일했을 때에 보디발의 집안이 번창을 했고, 감옥에 가서 간수들을 섬기는 그 역할을 했을 때에도 일이 잘 돌아갔고요. 결국에는 이 애굽 땅의 총리 역할을 맡겼더니 애굽의 재정이 잘 돌아가면서 기근이 닥쳤을 때 다 잘 먹고 살 수 있게끔 이 요셉의 복이 애굽 사람들과 그 이방 사람들에게 흘러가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죠. 결국에는 스스로 높아지려고 할 때에는 배척받았어요. 야곱도 자신의 힘으로 복을 빼앗으려고 했을 때는 그 형 에서에게 위협을 받아서 쫓겨날 수밖에 없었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시간이 되자 하나님께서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하셨고 형 에서에게 용서받을 수 있게끔 하신 거거든요. 충분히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라고 한계를 인정하고 겸손해진 이후에야 그 복을 누릴 수가 있게 되었고, 요셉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힘으로 높아지려고 하고 자랑하려고 했을 때는 형들에게 배척받고 이제 죽임을 당할 위기에 처하고 노예로 팔려가게 되었지만, 결국엔 그 오랜 13년의 세월 속에서 이제 겸손해지게 되고 하나님만 바라게 되면서 그렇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하나님 때에 보여주셨던 약속을 이루어 주셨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낮은 자세로 맞서지 않고 자신의 힘으로 맞서지 않고 빼앗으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고 믿고 기다리면서 연단이 됐을 때 처음에 주셨던 약속을 이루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야곱의 인생에서 저희가 또 하나 볼 수 있는 거는 야곱이 20년간의 그 고난을 끝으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는데, 가나안 땅으로 이제 결혼하고 이제 아이들을 낳아서 데리고 왔을 때에 하나님께 언약했던 그 땅이 아니라 세겜 땅에 정착을 하잖아요. 세겜 땅에 정착을 했을 때 딸 다나가 이제 강간을 당하는 사건이 되면서 일어나면서 굉장히 곤란을 처하게 되죠. 이 이야기 속에서 또 저희가 묵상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금 허락하신 시간이 아니고 나에게 허락하신 장소가 아닌데 내가 나의 편의 때문에 내 개인적인 생각과 판단 때문에 고집을 부리고 있는 곳, 그리고 이제 내가 강행하고 있는 그런 판단, 결정들이 있는가, 그것을 한번 돌이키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다시 점검을 하고 순종하는 삶으로 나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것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야곱과 에서의 관계인데요. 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할아버지에게 주셨던 약속, 그리고 아버지께로 그것이 이어져 내려온 그 복된 약속이 원래 자신에게 흘러내려와야 되는 게 맞잖아요. 장자였기 때문에. 그런데 그것을 경홀히 여겼어요. 에서는 눈앞에 있는 것만 중요한 사람이었고 당장의 내 육체의 만족을 충족시키는 게 중요한 사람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동생에게 되파는 그런 결과가 초래가 된 거거든요. 그런데 야곱은 에서와 달랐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약속, 그 복, 이것을 귀하게 여겨서 이것에 자신의 모든 것을 올인했어요. 그래서 지금 손에 쥐어진 게 없는데 보이는 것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복, 이 축복 기도 때문에, 이 복을 주시겠다는 약속 때문에 20년 동안 고향과 부모님을 떠나서 고생을 한 거죠. 이 약속을 받은 것 때문에 결국에는 하나님께 약속받았던 이 복을 야곱이 받게 되죠. 하지만 야곱이 기대했었던 평안하고 안락하고 정말 누릴 것 다 누리는 그런 삶이 아니라 나중에 130세가 된 야곱이 요셉의 초청으로 인해 애굽에 가서 바로왕 앞에 섰을 때 자신의 삶이 험난한 삶이었다고 고백을 하거든요. 굉장히 고난과 힘든 가운데서 이제 삶을 이어왔지만 결국엔 하나님 복은 에서가 아닌 야곱이 얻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를 위해서 장래의 그 소망을 팔았던 에서, 그리고 장래의 소망, 복, 하나님의 약속을 위해서 현재를 판, 현재의 고생과 고난을 선택한 야곱, 이 두 가지 케이스 중에서 나는 어떤 삶의 선택을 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약속과 하나님을 믿었을 때 내가 누릴 영원한 복을 내가 믿으면서 지금 현재 내가 힘들지만 내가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믿음에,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삶을 선택하면서 나아가고 있는가? 아니면은 그 지금 누리지는 못하고 나중에 있을 천국의 약속, 구원의 약속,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그 약속, 그것 때문에 내가 현재를 포기할 수 없어서 지금 현재 내가 누릴 것을 다 누리고 살고 있다. 두 가지 케이스 중에서 나의 삶이 어떤지를 한번 점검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지금 현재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믿고 인내하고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있다라는 거죠. 아브라함도 그렇게 그 복을 약속을 받고 나그네로 살다가 그렇게 고난 가운데서 그 가나안 땅에서 나그네로 결국은 인생을 마쳤고요. 결국에는 이삭이라는 복은 얻었죠. 이삭도 그렇게 하나님의 소망 붙들고 살았고, 야곱도 요셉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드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건데, 내 인생에서 나는 그런 약속이 있는가? 약속을 붙들고 살고 있는가? 그것을 한번 묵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한번 얘기해보고 싶은 것은 야곱이 이제 고향으로 돌아올 때에 형 에서를 굉장히 두려워했잖아요. 뒤에는 이제 라반이 추격해 오고 있었고, 고향으로 되돌아올 때 뒤에서는 라반이 추격해 오고 있고 앞에서는 에서가 기다리고 있는 진퇴양난의 상황에서 야곱은 자신의 한계를 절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만 붙들 수밖에 없었고, 그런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을 하면서 결국에는 무너지고 하나님께 정말 애걸복걸하면서 내게 복을 주시라고 눈물로 호소를 하고 결국에는 복을 얻고 구원을 얻게 되고 약속을 얻게 되죠. 이 상황을 저희가 묵상하면서 나에게 있는 두려움이 무엇인지 지금 그러면은 야곱은 그렇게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를 했고 어떻게 이것을 통과했는지를 우리의 지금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과 대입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걸 대처해야 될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해결할 수 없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하는 문제가 지금 나에게 있다면 내가 야곱처럼 정말 하나님과 1대1로 서서 하나님을 끈질기게 붙드는 그런 간절한 기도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랬을 때에 정말 기적처럼 일이 해결이 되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고, 그렇게 됐을 때 이것은 내 힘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그렇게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것은 사실은 에서에게 야곱이 잘못한 게 있잖아요. 사기를 친 거잖아요. 형을 속이고. 그렇게 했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야곱이 아무런 태도가 변하지 않았는데 무조건 변화시켜 주신 건, 상황을 변화시켜 주신 건 아니거든요. 에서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돌려주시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야곱이 정말 겸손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먼저 기도를 했고, 에서 앞으로 나아올 때도 정말 겸손한, 최대한 완전히 낮은 모습으로 에서 앞에서 내가 종이다, 형의 종이 되겠다 라는 태도로 나아왔을 때 에서의 마음이 감동하면서 그렇게 초라한 정말 불쌍하고 긍휼해 보이는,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에서가 불쌍해 보이는 그런 동생을 용서할 수가 있게 되었다는 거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였고, 야곱이 20년 동안 교만하고 그런 욕심 있는 마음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변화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야곱의 인생을 묵상하면서 야곱에게 배워야 할 것들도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얘기 드렸듯이 야곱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복, 하나님의 약속에 인생의 최대의 가치를 두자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시간과 내 힘과 모든 것들을 다 올인해서 하나님께 올인을 해서 하나님을 얻자라는 거죠. 야곱은 하나님을 얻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던졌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얻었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인해서 안전하고 보호를 받으면서 인생을 살 수가 있었어요. 물론 고난이 계속해서 있었지만 야곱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이었던 거죠. 우리도 하나님을 내가 야곱처럼 그렇게 끈질기게 붙들고 하나님을 그 정도로 내가 갈망하고 있는지를 돌아보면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그렇게 갈망하고 원하는 야곱의 마음을 본받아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요셉의 이야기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